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기레기라는 말을 알려드리면서 또 기레기에 관한 방송을 진행해 드리는데요. 아마 기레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기레기는 기자 더하기 쓰레기 또는 기사 더하기 쓰레기, 이거를 합친 합성어가 됩니다. 기자의 기, 그 다음에 쓰레기의 뒤에 레기를 붙여서 기레기, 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기사도 많이 있고 좋은 기사를 쓰는 기자들도 있지만 나쁜 기사들도 많고 나쁜 기자들도 많습니다. 그냥 빨대 꽂아 가지고 편안하게 책상에서 글 쓰고, 그러니까 취재하고 현장 가서 알아보면서 글 쓰고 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책상에서 빨대 꽂아가면서 그것도 악의적으로 비틀면서 자극적으로 또 조회수만 늘리기 위해서 뻥튀기 하고 어그로 끌고, 그래서 사실관계도 확인하지 않고 하는 이런 것들, 잘못된 기사, 이런 것을 이제 통틀어서 기레기라고 호칭합니다. 자, 그런데 이 기레기 그러면 조금 안 좋은 단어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닙니다. 기레기는 백과사전에도 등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백과사전에 등재된 기레기라는 말이 우리가 이제 말을 생각을 해보면 정상 단어다, 시사 상식 단어다, 신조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잠깐. 자, 다음 백과사전에 등재된 기레기였고요. 또한 이 기레기라는 표현은 모욕죄가 아니다 라고 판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레기라고 써도 이게 모욕이 아니다, 모욕죄가 성립 안 된다 라는 건데요. 이것 역시 우리가 팩트를 눈으로 확인하면 좋겠죠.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네, 이렇게 기레기라는 말, 기자 더하기 쓰레기의 이 합성어, 그래서 나쁜 기사를 말할 때 쓰레기, 기자 포함해서 기레기, 또 나쁜 기자를 이야기할 때 기레기, 이렇게 말하는 하는데요. 이것이 백과사전에도 등재됐고, 아, 그 다음에 모욕죄도 성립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제가 아, 팩트로 정확하게 보여드려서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레기라는 말을 마음 놓고 편안하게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요즘 기레기 너무 많죠. 언론이 맞나 싶을 정도로 기레기가 너무 많고, 아, 이게 신문이 맞나 싶을 정도로 기레기가 많고요. 심지어 방송에서도, 그러니까 공영방송은 물론이거냐 종편은 너무 심해서, 아, 이게 기, 종편 방송의 어떤 뉴스나 뉴스 해설하는 방송이 맞나 싶을 정도로 기레기가 너무 많습니다. 사실 확인도 하지 않고 자극적으로 부풀려서 그 다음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인데 문제 있는 것처럼 막 말을 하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결국은 이제 기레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재판받으러 들어갈 때에 예를 들어서 양복을 입었으면 미결수인 경우는 어떻습니까? 어, 양복을 입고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머리를 막 탈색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 예를 들어서 이제 구속 수사할 때 구속하는 동안에 그때 뭐 탈색을 하주도록 하겠습니까? 그때 탈색하고 싶은 생각이 있겠습니까? 그 전에 탈색을 한 것이겠죠. 그런데 종편 같은 대표적으로 이렇게 뭐 강력한 사팀의 이용환 앵커 같은 채널 A의 강력한 사팀의 이용환 앵커의 경우를 보면 마치 이렇게 재판 앞두고 막 탈색한 것처럼, 그 다음에 그 탈색이 무슨 문제가 있는 것처럼, 이런 게 뭐냐면 다 기레기적인 표현이 되고 기레기적인 방송이 되는데, 비단 채널 A의 강력한 사팀의 이용환 앵커뿐만 아니라 이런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 채널 A의 강력한 사팀의 이용환 앵커 그 이야기를 한 번 더 예를 들면요, 기레기적인 이 기사, 기레기적인 방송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이제 축구 선수 어떤 사람이 음주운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떨까요? 거기에 그냥 축구 선수 A씨 음주운전, 또는 축구 선수 땡땡땡 음주운전, 또는 축구 선수 실명을 밝혀서 축구 선수 누구 음주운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여기에 이제 말하자면 <clears throat> 김호중 이름을 갖다 붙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축구 선수 누구 김호중 따라하기 이런 식으로. 근데 정말 역설적인 것은 그때 그 축구 선수는 이름을 안 밝히고 축구 선수 A씨 김호중 따라하기. 자, 이런 것들도 다 정말 기레기적인 방송이고 기레기 그 자체, 기레기의, 기레기의 대표적인 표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축구선수 A씨의 실명을 안 밝히는 게 기자의 정신, 방송의, 방송의 정신이라면 김호중 이름 안 붙여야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뿐만 아니라 김호중 가수의 그 사건 사고 이전에도 음주운전, 또 음주운전의 이 접촉사고, 또 음주운전과 관련해서 어떤 뺑소니, 도주 이런 것들은 다양하게 이전서부터 한참 전서부터 있었습니다. 정치인들도 많고 일반 사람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마치 이 김호중 가수가 최초인 것이면서 김호중 가수 때문에 그렇게 된 것처럼 모든 운전 사고, 음주, 이 도주 이런 것과 관련해서 뭐 김호중 효과, 김호중 학습 효과 이렇게 다 붙이는 거, 사실 이런 것들도 이제 어떻게 보면 다 기레기적인 표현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서 어, 기레기 기사, 기레기 기자가 생각보다 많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팩트를 전달하는 게 좋습니다. 팩트만 전달해야 됩니다. 해당 내용만 전달해야 됩니다. 그래야 기레기가 아닌 기자, 그때는 이제 님자도 붙여서 기자님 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사회가 또 한국 언론, 한국 방송, 한국 신문이 기레기라는 말이 신조어로 백과사전에 딱 등재되고 기레기라는 말을 써도 이제는 모욕죄가 성립이 안 된다라고 대법원에서 판결할 정도로 너무 많이 기레기적인 기사와 기레기적인 기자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기레기적인 방송도 너무 많이 넘쳐 있습니다. 그래서 바라건대 신문, 기자, 방송 등에서 기레기라는 말을 쓸 때 기분 나빠할 것이 아니라 기레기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를 스스로 돌아봐야 되고요. 언론, 기자, 방송 스스로 기레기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 왜 정착이 됐는지를 스스로 돌아봐야 되고요. 그 말을 쓰지 않는 그것은 일반 국민이 쓰지 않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그 말이 일반 국민들에게서 사용되지 않도록 기자, 신문, 방송에서 노력을 해야 된다. 뼈를 깎는 노력을 해야 된다. 자정해야 된다. 그리고 그런 기레기가 있으면 기사 또는 기자, 방송 이런 쪽에서 스스로 기레기가 나오지 않도록 감싸는 게 아니라 또 기레기를 더욱더 퍼뜨리는 것이 아니라 기레기를 견제하고 정비하고 기레기가 나오지 않도록 스스로 애쓰는 것만이 기레기라는 말을 듣지 않는 지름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기레기, 즉 기자 더하기 쓰레기 합성어인 기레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장마가 거의 끝나가는데요. 장마 끝나면 무더위가 기승을 부릴 테고 또 열대야도 극성을 부리리라 예상됩니다. 낮에 무더위, 밤에 열대야를 잘 피해서 하루하루 건강한 컨디션으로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